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농부입니다. 오늘은 23년 12월 1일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저희 배과수원 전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단풍이 얼마 전에 지고 낙엽이 다 떨어져서 이제 가지에 잎사귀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쫙 여기 파이프가 있는 쪽까지만 저희 과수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 과수원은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그 유인만 지금 F열까지, 지금 이쪽 왼쪽에 보이는 부분은 지금 유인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제 저 오른쪽 저기 F열 저기 저 옆으로 G열 쪽부터는 아직 유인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옆으로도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부터 여기가 이제 지금 정면에 보이는 부분에 왼쪽이 요쪽은 지금 유인이 되어 있는 상태고, 오른쪽은 지금 유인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선 잘 안 보여요. 좌우로 유인이 주로 되다 보니까 잘 안 보이는데, 이제 그 저희 낙엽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끝전정을 같이 하면서 이제 아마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이제 G열부터 이제 G, H, I, J, K 다섯 열이 남았는데요. 다섯 개는 이제 유인하면서 끝전정도 같이 해서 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작업하는 거 계속해서 영상 보여드릴 거고요. 예. 이게 다 내려왔고요. 여기는 이제 I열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잎사귀가 다 떨어졌죠. 예. 딱 보시면 H열, 그 다음에 G열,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작업을 이제 할 거고요. 여기 F열이고요. 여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쫙 이렇게 열 맞춰서 간격을 띄워 가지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쭉 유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 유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G열 쪽부터 이제 K열까지 싹 다 하고 나서 다시 여기는 이제 와가지고 끝전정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위에까지 쭉 올라가 있는 상태 볼 수가 있고요. F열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뒤쪽에서 보시면 유인이 쫙 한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서 파이프에 잘 이렇게 각도 맞춰갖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그 제일 긴 게 3년차네요. 저쪽에 3년차. 이제 여기는 다시 받는 바람에 이렇게 지금 결과지를 좀 다시 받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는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다 예비전정해서 그런 거고요. 이제 표시를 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표시되어 있는 요 빨간색 여기 요 위치에다가 이제 결과지를 하나씩 받아가지고 다시 이제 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간격을 띄워 가지고 요 사이가 간격이 멀죠? 그러니까 저기 하나 받을 거. 저렇게 미리 표시를 해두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여기 이제 꽃이 피고 막 잎사귀가 막 달리고 막 이러면 잘 안 보여요. 제가 내년 3월 달쯤에 이제 고접을 해야 되는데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빼먹지 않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 놓는 겁니다. 전부 다 표시해 놓은 건 아니고요. 표시를 해 놓은 것도 있고 안 해 놓은 것도 있어서 나중에 또 돌면서 한 번 더 여기 표시를 또 해줄 겁니다. 그래서 락카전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락카전정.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이제 해줘야 밀식에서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고요. 그리고 이제 비영구주의 경우, 여기 이제 비영구주인데, 비영구주는 이제 두 개 또는 뭐 한 세네 개 정도의 주지만 남아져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이제 결과지로 받아놓은 거고, 요런 것들에는 이제 다 제가 고접을 할 거예요. 고접하려고 이거 다 지금 남겨놓은 겁니다. 이거 다 고접하려고. 깍기접이죠. 정확히 얘기하면 깍기접. 깍기접 여기 잘라갖고 깍기접 해가지고 추황으로 갱신할 겁니다. 그래서 쭉 키워 올려가지고 양쪽으로 벌려서 그때 이제 이거 다 없애버리고 이제 저것만 남겨놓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2번 주지로 요것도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 일단은 벌어먹을 용으로 이렇게 받아둔 거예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이제 일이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은 이게 꽃눈도 한번 쫙 보여드릴 거예요. 꽃눈을 여기 보시면 꽃눈이 쫙 이렇게 붙어 있죠. 이렇게 쫙 붙어 있는데 꽃눈이 몇 개 정도 있는지 그런 것도 다 제가 한번 대체적으로 얼마 정도 있다, 몇 년차 결과지에 꽃눈이 지금 얼마큼 있다, 이런 것들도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그 과수원에 있는 나무 결과지와 저희 결과지 어떤 꽃눈의 개수, 그리고 이렇게 유인 상태라든지 아니면 이 결과지 상태, 이런 것들 같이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